애플 전문 블로그 iMore가 더 이상 새로운 콘텐츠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 iMore는 기존에 게시된 콘텐츠는 계속 제공되지만 더 이상 새로운 글은 올라오지 않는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결정은 온라인 출판이 독자들의 시간과 관심을 얻기 위해 경쟁하는 중요한 갈림길에 있는 상황에서 내려졌다고 합니다. iMore의 마지막 편집장인 제랄드 린치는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작별 인사를 남겼습니다. 이로써 iMore는 지난 팔월에 문을 닫은 AnandTech에 이어 Future PLC가 소유한 두 번째로 유명한 기술 웹사이트가 되었습니다. Future PLC는 Android Central, TechRadar, Tom's Guide, Windows Central 등의 여러 기술 웹사이트도 소유하고 있습니다. iMore는 이천칠 년부터 phone different 닷 com이라는 이름으로 운영을 시작해 이천십이 년에는 현재의 이름으로 리브랜딩 되었습니다. 이 블로그는 오랜 기간 동안 많은 유명한 기술 저널리스트들의 집이 되어 왔습니다. 그중 일부는 Verge의 창립 멤버가 된 디터 본과 현재 구글에서 일하는 르네 리치 등이 있습니다. 비록 iMore는 사라지지만 이 블로그를 만든 여러 저널리스트들은 여전히 기술업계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iMore 팀의 과거와 현재의 모든 구성원에게 행운을 빕니다.